우리 마을에는 터널이 있다.
언제 지어졌는지도 모를 정도로 오래된 터널. 예전에는 분명 세상과 마을을 잇는 중책을 맡았을 터였지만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아 지금은 오싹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다. 긴 세월 동안 그 누구도 사용하지 않은 탓에 반대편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모른다. 그럼에도 내가 호기심에 이 터널에 들어간 것은 오늘 오후 1시쯤. 모든 게 순조로웠다. 1시간 걸었을까? 갑자기 폰 알람 소리가 들렸다. 갑작스러운 알람 소리에 터널 전체가 울렸고 놀란 나머지 손에 들고 있던 손전등을 놓쳤다. 손전등이 깨졌고 나는 빛을 잃고 말았다. 어둠 속에 당황했지만 폰의 손전등 기능 덕에 시야를 확보. 배터리 상태가 터널 탐사를 더 이어가기에 부족해 보였고 나는 되돌아가야 했다. 그런데 터널의 두 방향 모두 같은 모습이었다. 내가 어느 방향에서 걸어오고 있었지? 어느 쪽이 내가 들어온 입구로 향한 방향인지 알 수가 없다. 결국 운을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걸음을 재촉했다. 만약 방향이 맞으면 1시간 정도 후에 다시 입구로 도달하는 것이고 방향이 틀리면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것. 1시간이 지나 오후 3시가 되었지만 여전히 터널은 같은 풍경. 나는 조금만 더 가보기로 했다. 결국 오후 4시가 되고 나서야 나는 방향을 틀었다. 손전등을 떨어뜨린 곳까지 2시간, 거기서 입구까지 1시간, 총 3시간을 걸어가야 했다. 지금까지 3시간을 줄곧 걸었기에 쉬고 싶었지만 배터리 상태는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2시간 반 정도가 지나 오후 6시 반쯤 바닥에 깨진 손전등이 보였다. 이보다 더 반가운 존재는 없었을 것이다. 그것은 똑같은 풍경에 좁고 긴 터널 속에 유일한 표지였고 내가 옳은 방향으로 향하고 있음을 뜻했다. 앞으로 1시간 정도만 더 걸으면 된다. 배터리 상태도 다행히 1시간은 충분히 버티겠다. 안도하며 다시 걸어갔다. 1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암흑뿐. 6시간 넘게 걸으며 온몸이 피곤했지만 나는 멈출 수가 없다. 또 1시간이 지났지만 암흑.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입구가 보일 것임이 분명했다. 그러나 이 믿음은 얼마 지니지 않아 산산이 깨졌다. 지금 내 앞에는 이곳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이 놓여 있다. 나는 눈앞에 깨진 손전등을 바라보며 걸음을 멈췄다.